안녕하세요. 부동산 분석관입니다. 중계동 학군은 대치동과 목동에 이어 서울에서 세 번째로 큰 학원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굳건한 학원가 위상을 갖고 있어 꾸준한 학군 수요와 안정적인 전세시장, 그리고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매매가로 실수요자와 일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중계학원가 인근 단지들은 여전히 서울 북부의 교육벨트 중심지로서 자리잡고 있습니다. 주요 단지는 청구 삼 차, 건영 삼 차, 라이프 청구신동아, 동진신안, 중계주공오 단지 등이 대표적인 아파트 단지로 언급합니다. 이들 단지는 학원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학군 수요가 꾸준합니다. 이들 아파트 단지의 전셋값은 노원구에서 가장 비싼 단지로 꼽힐 만큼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장 아파트인 청구 삼 차는 은행사거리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학원가 접근성이 뛰어나며 명문 을지초, 을지중학교를 품고 있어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건영 삼 차는 청구 삼 차 아파트 다음으로 인기가 높으며 청구 삼 차 아파트와 인접해 있습니다. 라이프 청구 신동아는 대형 평수와 산미를 갖추고 있어 인기가 높으며 불암초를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동진신안은 학원 접근성이 뛰어나고 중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계주공 오 단지는 대단지 아파트로 중소형의 다양한 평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원광초, 중계중이 인접해 있으며 학원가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합리적인 가격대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고 우수한 학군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고려할 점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건축. 중계동은 대치동, 목동과 비교했을 때 재건축 사업성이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투자 시 장기적 관점과 실거주 측면을 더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학원가 수요. 중계동 학원가는 여전히 건재하므로 학군 수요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세가 전셋값이 높은 만큼 갭 투자 시 투자 금액을 줄일 수 있습니다. 중계동 학군은 부동산 시장에서 대치동, 목동만큼 높은 평가를 받지는 못하고 있지만 학원가 수요는 꾸준히 유지되고 있으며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반포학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